자, SK텔레콤의 해킹, 이 유심칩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 양자 컴퓨터의 어떤 보안성 이런 부분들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그래서 이제 뭐 급등이 나오고 있고, 이 부분은 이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AI, 최근에 이제 AI 빅데이터를 융합한 이제 차세대 보안 기술까지 어떤 뭐 이런 쪽 이제 뭐 올인하고 있는 뭐 그런 양상입니다. 엑스게이트가 실제로 작년 12월 달에 양자 컴퓨터 이제 그 개발 소식이 나오면서 대장주 급등하는 흐름들을 보였습니다만은 이후에 지속적인 이제 양자 컴퓨터 상용화 부분 시기 여기에 논란으로 인해서 뭐 조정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진행됐어요. 그리고 최근에 만든 이제 오늘 그 이슈는 역시 이제 보안 쪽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이쪽 분야에서 뭐 필수죠. 필수이고 또 다시 관련된 섹터 종목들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이슈가 아니겠는가. 그걸 이제 보고 있어요. 양자로만 가지고는 뭐 이제 막 강력하게 치고 가기는 쉽지는 않다고 봐도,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가 최근에 다시 이제 뭐 3년 안에 사용이 될 거다라는 그 의견, 이런 의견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 플러스 보안, 차세대 보안 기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가 형성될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SK텔레콤 사태로 인해서 이제 급등한 종목들은 뭐 점상이죠. 점상이기 때문에 잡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매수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, 그렇다면 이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도 같은 종목들, 이런 양자 보안 관련주들 한번 관심해 볼 수 있다. 사실 양자로 올라간다기보다 이제 보안 관련된 쪽으로 이제 올라간다 이제 봐야겠죠. 뭐 그러면 주가 차트로 본다 그러면 지금 이제 거래도 붙고 있고 윗거래 아랫거래 달리고 있습니다. 달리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변동성이 좀 뭐 크다. 좋게 말하면은 탄력이 좋다. 이렇게 이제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지금 돌파하고 있는 121평선 이 정도 자리에서 한번 잡아본다 그러면은 괜찮은 그 흐름이 단기간에 전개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뭐 이렇게 판단합니다. 자, 뭐 종목에 대해서 이제 올라오면 겁먹고 빠지면 또 저가에 산답시고 한다고 해봐야 지금까지 뭐 수익이 잘 안 났다고 하면 좀 강력한 종목을 이제 그 상승할 모멘텀이 발생했을 때 재빠르게 매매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. 그죠? 근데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뭐 눌러줄 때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매매 매수 접근하시면서 단기 수익 창출해 나가는 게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.
매일같이 일단 새로운 이슈가 등장을 하고 있죠. 여러분들은 뭐 이러한 이슈에 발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실시간 리딩이 필수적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르고라고 천재투자TV에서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전용 채팅 앱인데 이 최고 전문가 24명이 평생 무료로 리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오르고라고 검색하셔서 다운받아서 무료 가입하시고 로그인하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종목과 매수가, 매수 포인트 정확하게 이제 매수할 타점 그 시점에 딱 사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거 다운받아서 입장해서 도움 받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면서 엑스게이트는 오늘 음봉 눌림시 121평선에서 적극적으로 공략하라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